먹기만 해도 여신이 되는 뷰티 푸드!
건배.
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예뻐지면서도 맛있잖아.
으.
우리가 먹은 건 이거야? 뷰티 좀 아는 언니들의 화끈한 리뷰쇼.
언니네 맛있어.
아, 쏠.
진심 맛있다.
맛, 맛있어요?
야, 근데 너무 먹는 거 아니야?
다 먹어야 돼. 이거 먹고 남기면 지옥 가서 다 먹어야 된다니까?
남겨.
응?
왜냐면 너
지옥 가서 먹을 거 없으면 어떡해.
너 남겨.
뭐라고?
아, 무슨 얘기야.
남겨. 이렇게 기름진 인스턴트 음식 먹잖아. 그러면은 몸매 관리도 안 되고, 응? 피부에도 독이고 건강도 안 좋아져, 사실.
아니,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서 아름다워질 수 있는 그런 음식은 없나?
응. 음.
그런 음식들이 있을 거야.
음.
근데 그건 맛이 없어.
우리만 모르는 거야. 진짜 관리하는 여자 연예인들 그리고 이쁜 애들은 지들 먹는 거 다 따로 있어.
에이, 그런 거 어딨어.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 아니야. 대란 예감! 먹기만 해도 여신이 되는 뷰티 푸드! 자!
맛없어, 맛없어.
세팅해주세요. 치워!
안 돼!
치우라고!
이럴 줄 알았어.
와, 이거 세팅 봐.
이럴 줄 알았어.
아. 왜, 왜?
국주 언니, 언니 스타일 있어?
기름진 게 하나 없잖아.
와.
누가 봐도 바싹 말랐잖아.
야, 일단 먹어봐, 일단.
아, 요거트에 기름 안 들어갔나?
자, 그러면 첫 번째 아이템부터 소개를 합시다, 우리가.
어이없어.
네, 첫 번째 아이템은 짜잔!
예쁘다, 예쁘다.
이거는 씹어 먹을 수 있는 말랑말랑한 캔디야.
캔디면 말랑말랑하게 살만 디릭디릭 찌겠다.
여기서 어때?
풍선껌 중에서 약간 되게 달달한 풍선껌 있어. 과일 맛 나는.
음.
맞죠, 맞죠. 그냥 캔디가 아니라 일명 캔디 향수라고 하는 거지. 이 캔디 안에는 게라니올이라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걸 씹고 난 뒤에 삼십 분 후에 땀으로 배출되는 그 과정에서 내 몸에서 장미향이 나기 시작하는 거야.
구멍이랑 구멍에서 장미향이 나는 거야?
장미향이 나는 거지.
나 맛 괜찮은데?
음, 진짜 맛있어요.
아, 나는 좀 이게 안 맞나 봐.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른 건데 나래 선배는 워낙 이제 깔끔하고 막 이런 담백한 걸 좋아해가지고
새콤달콤 비틀즈 이런 거 맛 안 나?
어, 난 그런 것도 굉장히 싫어해.
아, 그래?
어.
이따가 다른 걸 보고 나서
응.
아우, 상큼해.
언니가 그만 먹, 그만 먹고 얘기하세요.
봐봐, 씨.
향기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자고.
어. 그쵸?
아, 오케이.
다음은 뮤즐리.
뮤즐리가 뭐예요?
뮤즐리가 뭐냐면요.
어.
곡류, 견과류, 과일, 기호에 따라서 자기가 필요한 거, 좋아하는 것들을 넣어서 먹는 거를 뮤즐리라고 한대.
견과류, 과일.
일단 한번 이 안에 내용물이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음, 음. 자, 여기는 지금 바나나가 통째로 있어, 봐봐.
음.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튀기거나 굽지 않고 자연 그대로 건조해가지고 진짜 물기만 없어.
말린 거야. 응.
진짜 바나나.
이 한 통이 이 회 분량.
그렇지.
어.
아, 두 끼로 나눠 먹.
두 끼지, 두 끼. 근데 이거는 살이 안 쪄. 다이어트 좋고 천일염 외에는 첨가물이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아.
어, 보니까 유기농 귀리, 유기농 밀플레이크.
음.
성분도 보면은 탄수화물, 식이섬유, 단백질, 지방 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지. 음. 그냥 먹는 것도 맛있지만 우유에.
예.
우유를 붓고 십 분 정도 있으면 되고 망고는 십오 분 정도.
오케이, 오케이, 스탑. 어. 약간 느낌이 그 느낌 아니에요? 지금 컵라면에 물 부어놓고 되게 기다리는 느낌?
아, 못 기다려.
너무 좋아, 지금.
들어봅시다. 와, 건배.
잠깐만, 건배했다는 거는 마시겠다는 건데? 내가 널 몰라? 너 이거 마시려고 그러지?
블루베리 뮤즐리는 팥빙수 느낌이 나 지금 심지어.
오,
블루베리 때문에 보라색으로 약간 우유가 물들고, 응.
그러게.
팥빙수, 팥빙수 같이.
음!
어.
집에서 제빵할 때 그 빵 반죽에다 이거 넣는 거야.
와, 진짜 맛있겠다.
빵 위에 토핑처럼 올려도 되고.
아, 이거 어디서 본 적 없어요, 이런 거 비슷한 거?
이거?
이거 요거트.
아, 요거트 체인점에서도 이걸 이렇게 추가해서 먹고 이런 사람들도
이건
그래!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다 살찌는 과자들.
그렇지.
이거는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거잖아.
요렇게 해서 하나 얹어가지고.
아, 진짜 근데 그 맛이 나네. 나 두 가지 섞어야지.
음!
요거트의 달콤함과 이 뮤즐리의 이제 담백함이 이제 섞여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
너 내가 말했잖아.
왜, 어, 그냥.
예뻐지는 음식은 맛이 없을 거라고 했지? 봐봐, 예뻐지면서도 맛있잖아.
맛있는데?
그래.
맛있다, 맛있다.
아니, 맛있다.
어, 좋았어.
마지막 한 입.
다음 아이템은요.
네.
자, 그럼 다 같이 안대를 씁시다.
우리요?
네.
우리, 우리 둘이?
어. 자.
뭔데?
자.
아, 뭐 이상한 거 오나 봐.
와!
아, 뭐 이상한 거 오나 봐.
와! 아, 아니야?
아니야. 음식이야, 음식. 왜 이래, 정말. 음식, 음식이야. 아! 아, 음식이라니까!
뭐야, 씨.
뭘, 아, 왜 주먹을 내려.
아, 까불지 마!
과자라니까, 과자!
까불지 마, 뭐야!
왜 이래, 과자라니까! 먹어봐, 먹어봐. 다 먹었어?
뭐.
잠깐만, 안대 내려보세요.
꿀까베기 아니야, 이거?
꿀까베기?
왜? 아! 왜? 아!
아, 왜?
뭐야, 쟤?
장어야, 장어.
장어야?
장어 엑기스로 만든 파이입니다.
어.
장어가 여자한테 얼마나 좋은지 알아? 어? 이 장어로 말할 것 같으면 이 난소의 활동을 활발하게 도와줘가지고 폐경을 늦추고 노화를 방지하고 그다음에 장어에 있는 레티놀이라는 성분이 피부 탄력까지 증강시킨다는 거 아십니까?
아,
모릅니까? 뭐 하는 거예요?
장어나 먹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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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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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장어 구이나 먹자고!
아, 이거를 먹으면 됐지 왜.
아니. 나는 전혀 생선의 비린맛 이런 게 하나도 안 느껴지는데.
그래?
응.
나도 비린 맛은 안 느껴지는데 기름기는 많아.
이것도 남자들이 먹으면은 발랄해주고 이래요? 발랄해주고 이래요?
뭐요? 아, 얘 왜 계속 가는 건데? 얘기해봐.
아유, 잘 먹었죠?
아, 힘이 좀 막 나서요.
왜 이러는 거예요?
언니,
어, 약간 좀 얼굴이 좀 상기된 것 같은데?
으르렁 으르렁 지금.
아우야.
나도 지금 갑자기 좀 땀이 나는 것 같아.
그 장미 캔디 때문에.
아, 장미캔디 때문이구나.
장미 캔디.
근데 지금 저희가 삼십 분 지났잖아.
네. 나는 것 같은데? 맡아봐요.
그거는 겨드랑이 냄새 아니에요?
어!
뭔데? 웃기지 마!
야, 잠깐만, 너 와봐. 맡아봐, 맡아봐, 맡아봐.
맡아봐, 맡아봐. 아, 왜? 내가 왜?
아, 진짜 난다니까, 난다니까.
왜 맡아야 돼, 굳이?
와인 tasting처럼. 나지?
장어 냄새나.
<laughs> 대망의 그 뷰티 푸드 마지막 아이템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수분크림?
오, 이게 뭐예요?
뭐, 뭘 것 같아, 이거?
짠데?
그건 네 손이 잔 거예요.
아, 아, 맞구나.
<laughs> 여기에는 소금이 전혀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내 손이었구나.
예. 손 좀 씻으세요. 예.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베리 종류예요.
블루베리.
블루베리 또 아사이베리 둘 다 땡.
아사이베리!
에?
이거는 그 베리계의 끝판왕이라고 하는 마키베리입니다. 칠레 파타고니아 지역에 인디언들이 먹는 열매인데 일 년에 딱 한 번만 수확할 수 있는 고급 열매인 거예요.
일 년에 딱 한 번.
한 번. 이게 폴리페놀은 아사이베리의 이 점 팔 배, 항산화 지수가 아사이베리의 네 배, 안토시니안이 아사이베리의 사백삼십팔 배.
어?
저는 사실 실제로 이거를 지금 먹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그냥 가루로 먹어요?
아, 이 마키베리를 직접 드시고 있는다고?
어, 이거 먹고 있어요, 집에서. 요 정도.
티스푼 하나 넣은 색깔 이렇게 변해?
이렇게 변한다니까? 야, 색깔 봐, 색깔.
이야.
오, 색깔 너무 예쁘다.
오.
이게 물에 이렇게 희석해서 먹어도 효과는 그대로인가?
음. 자, 요거를 그럼 맛있게 먹으려면은 이 요거트에다 타 먹으면은 훨씬 나.
어, 요거트에 섞어서.
먹어봐.
괜찮지?
정말 맛있어. 여자들이 딱 좋아할 맛인 것 같아.
그냥 요거트는 단맛이 있는데 새콤한 맛으로 바뀌네.
응. 마키베리에 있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이 미백 효과가 있단 말이지. 이걸로 화이트닝 팩을 만들 수가 있어. 팩 해봅시다.
아, 이거 뭘 지금 얼굴 한다고요?
그럼 뭐.
아이고, 화장을 벗긴다고요?
자, 화장 벗기고 봅시다.
아이고.
갑자기?
자, 팩 해야지, 팩. 마키베리로 자, 화이트닝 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을 듬뿍 짜가지고.
크림팔에
네.
많이?
섞어보세요.
섞는 거 재밌을 것 같아. 아, 이 땅콩버터 같아.
블루베리에 요거트 탄 거에 약간 잼처럼 그렇게 됐어요, 지금. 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많이
두께씨. 안, 두께씨. 두께씨. <laughs> 몇 분 있어야 돼요, 나래씨?
한 십 분? 십 분 정도 있다가 이제 미온수로 닦아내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자, 씻으러 가겠습니다.
저희는 세수하러 갑니다.
세수하러 갑니다.
피부 미인 돼서 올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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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옵니다, 지금.
자, 화장실에 저희가 왔습니다. 어, 나 진짜 얼굴 하얘졌어.
오야, 넌 너무 하얘.
어, 나 눈썹이 없어졌어.
야.
너무 하얘서.
자, 팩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어때요?
저 진짜 하얗지 않아요?
아니, 지금 목보다 얼굴이 더 환해.
정말 바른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정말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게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좋았어, 나는.
응. 오케이, 좋았습니다. 오케이, 마무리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뷰티 푸드이기 때문에 저는 화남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난 안 먹어.
한 번 선물하기 되게 센스 있지 않아?
개인적으로 사 먹으려고요. 하나, 둘, 셋! 이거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먹었던 뷰티 푸드에 대해서 다 한번 종합적으로 평가를 한번 해보죠.
장미 캔디. 이거 제가 소개했던 캔디였죠.
네.
향기 캔디.
벌써 듣는 거야?
저기, 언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진짜 표정으로도 해줄 수 있네.
언니 잠깐만 미안한데 한번 맡아봐 다시 한번.
쟤 자꾸 저길 맡으려고 그래.
안 나! 안 난다니까. 자, 그러면은 일단 평가해봅시다.
어.
하나, 둘, 셋!
셋.
오늘의 주제가 뷰티 푸드이기 때문에 저는 화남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향기가 안 난다니까, 이게.
오늘 뷰티 푸드였다면은 솔직한 마음으로는 아,
네. 그래. 이거지. 장미향이 나는 캔디입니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게 안 나는 거면 이건 아닌 거야. 그냥 캔디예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우리 국주가 소개했던
자, 여러분, 뮤즐리.
뮤즐리.
하나, 둘, 셋!
셋.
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사 먹으려고요. 필요할 때마다 먹을 수 있으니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맞아요.
다이어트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난 솔직히 견과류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골라서 먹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선물하기 난 너무 좋아. 요즘 솔직히 친구들 생일날 선물 뭐 할까 약간 고민하잖아.
오,
한 번 선물하기 되게 센스 있지 않아?
맞죠.
그렇네.
장어파이. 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둘한테 못 느꼈던 비린 맛이 나는 느껴졌어.
그냥 과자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차라리 장어를 먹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마키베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팩을 해보니까 일단 저희는 확실히 보여지는 게 있어야 좋아하잖아요. 즉각적인 효과가 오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활용법이 다양하다는 거. 뭐 어디든지 타 먹을 수 있고 뭐 팩으로도 쓸 수 있고 너무 좋습니다.
좋네요.
자, 오케이.
음. 근데 오늘 무슨 특집이었는지 알아요?
뭔데요?
여신되기 특집.
여신되기 특집이었구나.
여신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해봤는데 결국 끝날 땐 지금 뭔가 봐봐. 이런 신.
그래, 우리는 뷰티의 신,
맞죠.
어.
뷰신 정도 하자.
뷰신.
뷰신, 뷰신.
네.
우리는 여러분의 뷰신이에요!
아, 뷰신이에요.
어.
야. 자, 여기서 끝이 아니야.
너무, 너무, 뭐야, 왜?
자, 잠시 후 스페셜 에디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다음 영상으로 go go! 좋아요 클릭!
뷰티 좀 아는 언니들의 화끈한 리뷰쇼.
언니네 핫초이스!
핫초이스!
아, 이따 만나요.